안녕하세요. 어제도 그제도 파스 강동훈입니다. 아, 오늘 이 영상은요, 메탈밴드 시계의 줄을 자기 손목에 맞게 조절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영상입니다. 제가 이전에 요 시계, 요 시계의 메탈밴드를 유심칩 핀이라고 이제 소위 말하는 간단한 장비를 가지고 요, 요 고리 사이에 있는 요 핀을 분리해서 이 줄 길이를 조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렸어요. 그 영상을 보시고 전문점에 가지 않고 집에서 이 메탈밴드를 줄였다는 분들도 계시고요. 아, 안 된다는 분도 계세요. 제가 안내 문구에도 썼지만 특별히 요 브랜드가 좀 잘 돼요. 그리고 제가 이거를 영상을 찍기 전에 한번 분리를 해봤는데 이 시계는 또 안 돼요. 이 시계는 굉장히 빡빡하게 들어가 있더라고요. 이 시계는 핀이 헐렁하게 들어가 있는 편이어서 분리가 됐거든요. 그리고 한번 분리하고 나면 다음번에는 잘 분리가 돼요. 근데 이 시계는 유난히 빡빡해서 유심칩으로는 안 됐고요. 유심칩이 휘어졌어요. 그래서 제가 안 된다는 분들의 마음을 좀 이해했고요. 그리고 그 영상의 가장 큰 불만들이 뭐였냐면 제가 작업을 하면서 자꾸 이 손을 이렇게 가렸다는 거죠. 이 영상에서는 안 가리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요, 유심칩 핀을 안 쓰고요. 요거 한쪽에 보시면 메탈밴드를 고정하는 핀 구멍에 맞는 이런 송곳이 들어가 있고요. 반대쪽에는 일자가 뭐가 들어가 있는 공구입니다. 요거는 따로 파는 건 아닌데 제가 다른 시계를 마련하면서 그 안에 들어있던 비매품인데요. 이 시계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안 들어있어요. 요거보단 조금 더 정교한 장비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조그만 망치도 들어있는 세트가 있습니다. 그게 한 팔천 원, 구천 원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 그거를 사용하시는 방법도 있고요. 만약에 유심칩 핀으로 눌렀는데 이게 빠진다면 그걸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단 오늘 영상에서는 이걸 이용할 거예요. 대부분의 메탈 시계는요, 여성용은 덜하긴 한데요, 남성용은 유난히도 공장에서 나올 때 굉장히 헐거워요. 자, 보시면 이만큼이 남아요. 이만큼이 남거든요. 이게 이제 좌우에 동일하게 분리해 주는 게 좋으니까 한쪽에 세 개, 한쪽에 두 개를 분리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 두 개, 두 개를 먼저 분리를 해보고요. 최종 맞추는 거는 제가 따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풀고 먼저 이 버클하고 요 D-clip을 먼저 제거를 해야 돼요. 왜냐면 이 끝단은 살려야 되거든요. 이 양쪽 끝단은 줄이더라도 이 끝단을 쓰셔야 돼요. 그러니까 제거를 하는 게 요 첫 번째 게 아니라 두 번째, 세 번째 또는 네 번째, 이쪽도 요, 요 끝단에 있는 요 첫 번째가 아니라 두 번째, 세 번째 또는 네 번째 이렇게 제거를 해야 됩니다. 먼저 클립 부분을 제거를 하겠습니다. 요거는 유심칩으로도 제거가 가능해요. 요거는 스프링이 들어가 있는 이렇게 탄성이 있는 위아래 탄성이 있어요. 이거 그냥 이렇게 좀 아프긴 하지만 이렇게 해서 탄성이 있는 요걸로 되어 있기 때문에 머리핀 같은 거로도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반대쪽에 여기는 길이 조절이 가능한 부분이에요. 여기는 길이 조절이 가능한 부분인데 일단은 어, 제거를 하겠습니다. 요거 제거할 때요, 준비 안 하시고 그냥 훅 누르다 확 빼버리면 얘 퓨 날아갑니다. 못 찾으실 수도 있어요. 작업 환경을 제대로 안 해놓고 하시면 못 찾을 수도 있으니까 요거 튀어나갈 거 대비해서 이렇게 꼼꼼하게 작업하신 다음에 작업을 하시고요. 분리가 됐습니다. 어느 쪽을 세 개를 뺄까요? 이렇게 해보면 이쪽이 하나 길어요. 여기를 세 개를 뺄 거고요. 이쪽을 두 개 뺄 겁니다. 자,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양쪽 모두 이 첫 번째 관절은 그대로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제거를 하고요. 작업이 그러니까 한 번에 안 돼요. 한 세 단계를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거 이 밴드 뒤 밑면, 밑면 배면을 보시면요. 모든 메탈 밴드에는 이 화살표가 있어요. 이 화살표는 뭐냐면 이게 핀을 나중에 체결할 때 넣는 방향이에요. 이 핀을 잘 보시면요. 핀에 머리가 있습니다. 이 핀에 머리가 있어요. 여기가 머리예요. 여기가 보면 이쪽보다 약간 뭉툭해요. 그래서 여기가 머리이고요. 요게 힘을 받는 부위고 요게 이렇게 이쪽 방향으로 넣는 겁니다. 그러면 여기 화살, 화살표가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넣는 거겠죠? 예. 지금은 이제 분리하는 거니까 반대로, 반대로 화살표 반대 방향에서 뭐예요? 아, 세 번째 해보겠습니다. 세 번째 들려나? 자, 여기 보세요. 이렇게 해서 예, 꽉 밀어 넣습니다. 예, 다행히 빠졌습니다. 자, 요거 따로 잘 보관을 하고요. 이거 한 번에 힘을 확 주셔서 방향 맞춘 다음에 내셔야 돼요. 원래는 이거 이렇게 한 다음에 망치로 치게 되어 있어요. 이거 휘어지게 생겼는데요. 자, 심기일전에서 그래서 제가 좀 전에 그 언급했던 그 따로 돈을 주고 사는 공구 같은 경우에는 손잡이가 있어요. 커다란 손잡이가 있어서 이렇게 막 힘들게 이렇게 안 눌러도 되거든요. 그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들 가면은 밑에 이렇게 약간의 그 구멍이 들어가도 상관없는 그런 압축 스티로폼 같은 걸 놓고 이렇게 한 다음에 공구로 하고 위에서 망치로 때려요. 네. 지금, 지금 제가 무식하게 이런 몽키 스패너를 쓰고 있는데요. 사실 저희 집에 망치가 없어서, 그리고 망치로 하실 때 조심해야 되는 게 잘못하면 이 표면에 흠집을 낼 수가 있으니까요. 조심하셔야 되고요. 예, 뭐 우여곡절 끝에 좀 나왔어요. 좀 무식한 방법이긴 한데 이렇게 이런 딱딱한 밑판을 두시고요. 나무 판자 같은 거 두시고 이렇게 미루는 방법도 있어요. 이거 보이시나요? 여기 손톱이 가운데로 끼어 들어갔죠. 이렇게 그 집게처럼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이게 안에 들어가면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벌려서 힘을 받는 형태예요. 그리고 끝에 뭉툭하게 되어 있어서 더 안 들어가게 되어 있고요. 자, 핀들은 따로 모으고요. 자, 이렇게 되면 이렇게 줄어들었습니다. 이쪽도 먼저 첫 번째, 첫 번째 관절은 따로 분리를 하고요. 방향 잘 봐-, 보셔야 돼요. 이쪽이 방향이 화살표 방향이에요. 그러니까 이쪽에서 작업해야 됩니다. 첫 번째, 아까 보셨지만 첫 번째가 작업하기 조금 난이도가 있어요. 두 번째를 분리할 거고요. 이번에 그냥 바로 망치 들어갑니다. 보셨죠? 이, 이 방법이 낫네요. 이 몽키 스패너보다 반드시 꼭 지시고요. 이 부분으로 톡톡톡톡 치는 게 더 낫네요. 네. 빠져나왔습니다. 여기 보이시나요? 살짝 빠져나왔죠? 요거 그냥 빠져요. <laughs> 그냥 빠져요. 근데 또 끝에서 걸려요. 이 뭔가 이 핀이 지금 굉장히 일을 열심히 하는 핀인 것 같아요. 아주 꽉 붙어서 안 놔주네요. 와, 자, 나왔습니다. 이게 꽉 물려서 여기 끝, 이 끝에도 안 나와요. 이게 제가 이 브랜드 시계가 이번이 세 번째인데 이렇게 힘들게 지금 빼기는 처음이거든요. 연결할 때는 어디로 해야 된다 그랬죠? 핀의 얇은 쪽이, 그러니까 여기 화살표 보이시죠? 화살표 방향, 이 핀이 머리예요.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거를 두 개를 연결을 한 다음에, 그러니까 이 부분에서 이게 자꾸 손가락이 가리게 되는데요. 이게 제가 여기서, 여기서 보면 영상에서도 가리지만 제가 작업할 때는 이걸 이렇게 자꾸 잡을 수밖에 없으니까 자꾸 가리게 돼요. 자, 잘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조금 나와 있거든요. 이거 힘을 좀 못 받으니까 여기를 원래는 그 조그만 종이 같은 거 놓으시고요. 저는 여기 지금 비닐봉지가 있어서 네, 이렇게 쳐주면 깔끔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손상도 없겠죠? 방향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요게 바깥 부분, 요게 배, 배 부분이에요. 등 부분, 등 부분이 요, 요 로고가 있는 등 부분. 우선은 두 칸 정도에 넣어 볼게요. 여기 지금 조절할 수 있는 게 총 세 개인데요. 두 칸에 넣어보는데 핀은 아까 보신 그런 간단한 형태의 핀이 아니라 스프링이 들어있는 요 핀입니다. 이게 너무 유연하니까 튀어나가거든요, 조립할 때. 근데 안 들어가요. 안 들어가는 건 이게 끝단이 아니라는 거거든요. 끝단을 찾아야겠는데요. 그럼 이게 끝단인가 본데요. 예, 이게 끝단이네요. 잘못 <laughs> 연결했습니다. 그럼 또 이제 여러분들한테 분리하는 법을 또 알려드려야겠죠? 이렇게 하지 말라고 보여드리는 거예요. 화살표 방향의 반대. 그래서 아까 뺐던 부분이니까 잘 나올 거예요. 지금은. 네, 잘 나왔어요. 네, 심지어 손가락으로도 빠집니다. 하지만 끝단에서 걸려요. 여지없이 걸리거든요. 네, 이번엔 좀 제대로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어, 종이 같은 걸로 싼 다음에 잡아당기면 손상이 덜 하겠죠. 네. 잘못 연결한 예를 보여드렸고요. 요게 들어가야 됩니다. 방향 있다고 그랬죠? 화살표 방향, 화살표가 있는 방향을 찾고요. 그 방향에 머리가 아닌 얇은 쪽, 여기 머리 꼭지가 있어요. 집어넣은 다음에 손상 입, 입지 않도록 싸서 요거는 요거 빼고 요 사, 여기다가 놓고 이게 들어가야 끝단이에요. 넣어보겠습니다. 들어가다 못해 빠지죠? 네, 이게 정상입니다. 그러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서, 어, 이거는 첫 번째 칸에 넣는 것보다는요, 이 가운데 칸에 넣는 게 좋아요. 왜냐면 얘가 튀어나가더라도 이 끝단에 있으면 밖으로 튀어나가는데요, 이 중간단에 있으면 튀어나가도 많이 튀어나가지 않아요. 그리고 이렇게 손톱으로 밀어서 쭉 넣었을 때 걸릴 수 있는 부분이 많기 때문에, 자, 여기 보시면요, 고리에 반대쪽 고리에 먼저 한쪽을 넣고요. 이렇게 해서 요 밑에 부분, 요, 요 밑에 부분이요, 배 부분으로 둘째 칸 부분에 고리 끝을 집어넣고, 이 스프링이니까 여기를 밀어요. 미는 상태에서 이 안쪽으로 어떻게든 밀어넣습니다. 꼭 굳이 구멍에 안 넣으시려고, 넣으시려고 하실 필요 없어요. 그렇게 하면은 오히려 안 들어가니까, 넣기 힘드니까 그냥 구멍이 아니라 이 안쪽, 안쪽에 얘를 밀어넣고요. 그 상태에서 힘을 꽉 준 상태에서, 자, 힘을 꽉 준 상태에서 요거를 위치를 살살 움직여 보세요. 걸리는 부분이 있죠? 걸리는 부분이 있어요. 걸렸으면 된 겁니다. 한쪽을 연결했고요. 이렇게 해서 연결을 하면은 여전히 길 거예요. 그래서 두 개 정도 재개해 보겠습니다. 원래 세 개 생각했는데 이게 하다 보면 생각과 다르게 좀 <laughs> 오차가 있어요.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조금만 만약에 오차가 있다면 그거는 요거 세 칸 중에 한 칸으로 조절할 수 있으니까요. 한 번 더 하면 되죠 뭐. 네, 됐습니다. 이게 손목에 맞는지 차볼게요. 아, 이번에, 이번 작업은 유난히 힘들었는데요. 또 안 맞으면 네, 꽉 낍니다. 꽉 껴요, 꽉 껴요. 아, 이거 어떻게 되지? 일단 조절할 수 있는 부분 있었잖아요. 그 부분을, 아, 이거 안 맞아도 차고 다니고 싶네요, 그냥. 아, 힘들어. 한치의 여유도 없이 꽉 껴요. 이건 이제, 근데 이거 한 칸을 늘리면 편하긴 할 텐데 줄이 또 줄여야 될 것 같은데, 예. 다시 늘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결했습니다. 맞아야 될 텐데. 실수 없이 하면 오 분 안에 끝나는 일인데 이거 영상 길이 굉장히 기네요. 아, 됐습니다. 어, 편하네요. 시계줄 지난번보다 좀 더 어렵게 해서 직접 교체해 봤습니다. 이, 이 시계는 유심칩으로는 안 됐어요. 작업을 못했고 하나 빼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안 됐는데 장비, 마침 이 장비가 다른 시계 패키지 안에 들어있어서 써봤고요. 제가 또 해보긴 할 텐데 한번 이렇게 이런 장비를 한번 이용해서 뺐다가 다시 꽂으면 유심칩 핀으로도 빼올 수가 있어요. 특히나 어, 동그랗게 생긴 거 말고 길쭉한 형태 있어요. 약간 더 두꺼운 얻게 되시면 직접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뭐 손에 가려서 안 보였지만 어쨌든 간에 집에서 메탈밴드를 줄였다고 하신 분들이 꽤 있습니다. 안 된다고, 안 보인다고 불만이 많으신 분도 있었지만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신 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아, 저도 이 영상 만드는데 힘이 됩니다. 예, 이번에 좀 어려웠지만 성공했고요. 다음에 또 다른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어제도 그제도 파스였습니다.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구독.